아마 지금쯤 남편도 운전.
비가 올라 그러네. 비가 올라 그래. 비가 오다 또 금방 그치네. 얼줌마가 얼굴이 바뀌었다. 저 왜 저러지? 얼굴이 변했어. 우리 부었나? 얼줌마가 얼굴이 변했어.
정신없이 내 할 일, 내 스케줄, 내 몸, 내 고민에만 신경 쓰고 있으면 어느 날 바로 원망이 나라고. 당신! 내가 요즘 무슨 생각하고 사는지도 모르지?
얼. 얼굴이 변했는데. 응? 보자 보자 보자. 눈곱 보자 눈곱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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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보자.
부모님한테 있었던 일도 뒤늦게 알아서 죄송해요. 그래서 평소에 앞뒤 좌우를 좀
야, 얼줌마 얼줌마 뭐하지 가요? 웬만한 웬만한 수, 아이고 아이고 웬만한 순놈 하나도. 아이고 깜짝이야. 등치 봐라 이거. 음, 웬만한 순놈 같아 순놈 같아 등치가. 또 금방 비가 오네. 참. 야, 야! 씨. 삼, 삼순이 고등어. 아니, 어, 고등어, 고등어 누렁이, 삼순이 누렁이. 와, 등발 차이 봐라. 이거 얼쓰리 이거 되게 웃긴다 이거. 이 자식 웃긴 놈이네 이거. 야, 니가 씨 우리 집 꼬내도 아니고 어차피 다 길냥이지만 많이 먹어라. 이제 캔도 얼마 없다 이제. 얼른 먹어. 없어. 알았어.
개가 고네 캔 까면 가만히 있는데 개 캔을 까면 희한하게 안 해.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야, 엄마. 야, 니는 대가리 좀 흔들지 말고, 자식아. 또 대가리 흔드네. 먹어, 이거. 모가지가 좀 굵었나? 이제 좀 굵었네. 이 배돼지가 몰랐고, 이제 캔도 안 먹어? 어? 발정 났어? 이게 라벨이 잘 뜯어지더만 다시 또 안 뜯어지는 라벨이 있네. 아이고, 씨. 라벨이 안 뜯어지는 게 또 왔네. 으이씨. 뭐 임마, 빨리 내려와. 야, 야, 임마. 야, 에이, 에이, 임마, 헤이, 어이, 그 대가리 박은 놈, 헤이, 어이, 너 말고, 야, 야, 그 깡통이 대가리 박은 놈, 내 저럴 줄 알았다, 저럴 줄 알았다.
아, 이거 비 오는데 또 이발하러 가야 되네. 머리를 못 깎아가지고, 씨.
문자 메시지 샵 팔천일 번이나 무료인 스마트
나 한데 현장 상황이 그렇지 않나요? 어때요?
어, 그렇긴 한데, 근데.